안녕하세요. 젬스톤티비입니다. 삼성물산이 서울 동대문구 이문동에 위치한 이문 일 구역 래미안을 분양할 예정입니다. 현재 올해 칠월에 분양한다는 소식이 언론과 온라인 등에서 증가하고 있으며 래미안 분양 캘린더에도 칠월달 분양 예정으로 공개돼 있습니다. 단지는 서울 동대문구 이문동 이문 일 구역 재개발 현장으로 총 이천구백사 가구 중에서 전용면적 오십이에서 구십구, 팔백삼 세대를 일반 분양합니다. 주택 면적별 일반 공급 물량은 전용면적 오십이, 팔십칠 가구, 전용 칠십이 타입, 백칠십팔 세대, 전용면적 팔십사, 사백구십일 가구, 전용 구십구 타입, 사십칠 세대입니다. 사업지 현장 살펴보면 주변에 이문초등학교와 한국외국어대학교, 경희대학교 등이 있으며 지하철 일 호선 신이문역과 외대앞역까지는 직선거리로 삼백에서 오백 미터, 도보 십 분 거리입니다. 청약 준비하시는 분들은 서울 기준 삼백에서 육백만 원 이상 청약통장에 납부해야 되며 주택청약 종합저축은 공고일 당일까지, 청약예금과 부금은 모집공고 전날까지 예치 금액을 충족해야 됩니다. 청약 신청은 만 십구 세 이상 수도권 거주자가 할 수 있으며 같은 순위 내 경쟁에서는 서울 지역 이 년 이상 거주자 백 퍼센트 우선 공급합니다. 사업지가 위치한 서울 동대문구는 현재 투기과열지구 규제를 받기 때문에 일 순위는 현재 집이 없거나 주택을 한 채 갖고 계신 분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특별공급은 혼인기간 칠 년 이내 신혼부부와 다자녀, 노부모 부양, 생애최초 등이 있습니다. 특공은 같은 세대에서 한 명만 신청할 수 있고 평생 한 번의 당첨 기회만 있기 때문에 같은 세대원 중에 기존의 특공 당첨자가 있으면 이번에는 신청할 수 없습니다. 일반 공급은 전용 면적 팔 호 이하 청약 가점제 백 퍼센트, 전용 팔 호 초과 가점제 오십 퍼센트, 추첨제 오십 퍼센트 적용하며 일 순위 접수는 청약통장 가입 기간 이십사 개월 이상의 세대주만 가능합니다. 청약 가점제는 무주택 기간, 부양가족, 청약통장 가입 기간 등 총 팔십사 점 만점으로 구성되며 삼 인 가구 육십사 점, 사 인 육십구 점, 오 인 칠십사 점까지 가능합니다. 청약 가점제에서 무주택 기간은 만 삼십 세 혼인신고일 중에서 더 빠른 날부터 계산하고 주택을 소유한 적이 있으면 해당 주택을 매도한 날을 포함해서 가장 늦은 날이 기준이 됩니다. 부양가족에서 배우자는 세대 분리와 관계없이 무조건 같은 세대로 판정하며 만 삼십 세 이상의 자녀는 주민등록에 일 년 이상, 부모님은 삼 년 이상 함께 있어야 됩니다. 추첨제 물량은 칠십오 퍼센트를 집이 없는 무주택 세대 우선 공급하고 나머지도 현재 집이 없거나 일 주택 처분 조건부 중에서 당첨자를 선정합니다. 만약에 처분 조건으로 당첨되면 아파트 준공 육 개월 내에 기존 주택은 처분해야 됩니다. 현재 집을 소유하고 있지만 무주택으로 신청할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만 육십 세 이상 부모님이 집을 소유한 경우 해당 세대에 같이 거주하는 자녀들이 청약할 때는 신혼부부와 다자녀, 생애 최초, 그리고 일반 공급에서는 무주택으로 인정합니다.
또 전용면적 육십 제곱미터 이하로 수도권은 일억 삼천, 지방의 팔천만 원 이하 주택을 한 채 소유하신 분은 민영아파트 일반 공급에서는 무주택으로 인정합니다. 지금까지 이문 일 구역 래미안 관련 내용 말씀드렸고요. 궁금한 내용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도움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